예. 야미. 맛있어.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죠? 이거 향이 엄청 달다. 뭐 들어간 거야? 거의 이거랑 끝까지 가면 이거 청량리도 갈 수 있네, 그냥.
그러네.
오, 시원해. 여긴 왜 이렇게 시원하게 해놔? 너무 빵빵하게 틀어놨는데? 풍경은 멋있네.
올해가 최악인 것 같아.
베네통? 여기.
엘사, 엘사. 엘사. 옛날에 추억을 되살리며?
<laughs>
이렇게 끌고 다니는데, 이렇게 엄마 이래가면서 이거 질질 끌고. <laughs>
저거 봐. 어머, 귀여워.
쪽돌이?
어머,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laughs> 이렇게. 여기 있네. 29,000원, 29,000원.
어머, 귀여워. 자석이구나.
아.
차 같은 데다 해놓는 건가 봐. 어머, 귀여워. 와.
신발까지 신었네. 49,000원.
그리고 더 현대에서만 하는 거야.
아, 여기서만.
굿모닝입니다. 오랜만에 식단 찍어보려고요. 여전히 까주스 마시고 오늘 데리야끼 닭가슴살 샌드위치. 에어컨을 끄면은 덥고 키면 춥고 다이어트는 순항을 하고 있고요. 지난번에 2주 다이어트 영상 찍었을 때보다 2kg 정도 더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한 달 만에 6kg 정도 뺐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일이 많아서 잠을 잘 못 잤어요. 그리고 토요일에도 전시 다녀오고 했더니 어제 아울렛 다녀와서 완전히 기절했습니다. 제가 낮잠 잘 안 자는 스타일인데 낮잠 바로 기절하고 그래도 저녁에 운동 나가야지 하고 준비 다 하고 신발 딱 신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잤어요. 그래서 어제 간만에 블로그 글 하나 쓰고 영상 올라간 거 자막 작업하고 빵 보면서 쉬었던 것 같아요. 오늘 자바칩 마셨으니까 나름의 벌칙으로 점심 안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먹으려고요. 오늘은 닭가슴살 오징어 샐러드입니다. 짜란! 열심히 안 먹죠? 오징어가 어딨지? 아, 요게 오징어다. 맛있게 먹고 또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밥을 먹었으면 데이식스 플레이리스트를 들으면서 일할 준비를 합니다. 제가 요즘에 데이식스에 빠졌거든요. 원래도 제가 좋아합니다랑 예뻤어는 들었어요. 역주행하기 전부터. 근데 그때 해외 살 때니까 크게 관심을 안 뒀는데 요즘에 진짜 미쳤어요. 거의 24시간 내내 데이식스 보고 듣고 하는 것 같아요. 데이식스가 연차가 좀 있다 보니까 컨텐츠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 제가 하루 종일 영상을 보는데도 알고리즘이 계속 새로운 영상을 보여줘요. 그리고 노래도 진짜 다 좋아. 안 좋은 노래가 없어요. 제 요즘 플레이리스트 다 데이식스. 그저께는 힐러가 좋았는데 어제는 Emergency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Love Me or Leave Me. 최고는 유기농송. 유기농송까지 왔다? 더 이상 출근 없다. 그래서 데이식스가 이제 아시아 투어를 하잖아요. 너무 가고 싶어요. 근데 인천은 티켓팅 그냥 못할 것 같고 해외로 갈까? 발리 괜찮을 것 같거든요. 데이식스 보러 발리 갔다 오다. 요즘 좀 고민이 많습니다.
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 제가 연말에 아주 재밌는 거를 기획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주 초기 준비 단계인데 뭐든지 새로운 걸 하려면 뭐가 필요하다? 돈이 필요하다. 근데 제가 오래 놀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외주는 이미 하고 있었지만 외주 범위를 좀 늘리고 이제는 알바도 좀 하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거 관련 미팅을 가려고 합니다. 미팅하고 근처에서 레퍼런스 조사 잠깐 하고 그리고 오후에는 강남으로 넘어가서 친구랑 같이 일을 하려고요. 제가 뭘 준비하고 있는지는 차차 영상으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 교보문고. 아니, 밥 먹을까? 나 배고파. 치폴레 좋은데? 어, 알았어. <laughs> 걸러 갈게. <laughs> 아, 이거 제가 꺼내면 되는 건가요? 나 이제 안 찍기로 했어. <laughs> 카메라 왜 샀어?
그리고 그런 게 있어, 진짜. 음, 음.
오늘은 을지로 인더페이퍼라는 곳에 갈 거예요. 거기 가서 어떤 종이들 종류가 있는지도 보고 을지로에 있는 다이어리 파는 소품샵들 가서 구경하고 조금 레퍼런스도 얻고 할 겁니다. 제가 을지로를 막 그렇게 탐방해본 적은 없거든요. 잠깐 볼일 있을 때만 잠깐 잠깐 가고 술 마실 때만 갔지 거기 가서 여기저기 돌아다녀본 적은 없는데 오늘 가가지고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이 최대한 자유로워야 하기 때문에 백팩을 가져갈 거예요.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 했더니 아침까지 먹겠네.
이런 것도. 진짜 옛날 건물이다. 이게 맞아? 제가 오늘 작업한 거를 프린트를 해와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뭔가 크기가 좀 이상한 거예요. 저는 이렇게 다 합쳐진 사이즈가 A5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요 한쪽 자체가 A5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한쪽에다가 다 하고 있던 거죠. 다시 작업해야겠네. 이거 하는 것도 진짜 오래 걸렸는데 쉽지 않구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시간 아침 10시입니다. 제가 일찍 일어났는데 아침 먹으면서 제가 킬링 타임용으로 뭘 볼까 하고 쿠팡플레이를 보고 있었는데 앤 해서웨이 님이 나오는 영화가 있는 거예요. One Day. 그냥 이거나 잠깐 한번 보자 이랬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냥 순식간에 끝나버렸다. 진짜 앤 해서웨이도 너무 예쁜데 짐이 너무 너무 잘생겼어. 늙을수록 조금 아저씨 모습이 나오긴 하는데 어렸을 때 모습 나오는 게 진짜 대박 잘생겼거든요. 둘 다 너무 예쁘고 잘생겨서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고 봤네요. 확실히 2000년대 초반, 2010년대 그 사이의 로맨스 영화들은 진짜 너무너무 재밌어요. 오늘은 사실 할 게 좀 많아요. 제가 내일 저의 새로운 프로젝트 제작 관련해서 미팅이 하나 있어서 그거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이번 주 올라갈 거 편집 90% 정도 마무리 해놔야 되고, 썸네일 만들어야 되고, 릴스 만들어야 되고, 블로그 글 써야 되고 바쁩니다. 저의 이 나약한 집중력이 잘 버텨주길 바라며 똑같이 어디처럼
내가 편해. 윈도우.
아니 이거 캔 이게 1748이잖아. 나 이거 가지고 나눠서 이거 가지고 자꾸 나눠. 이거 확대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확대되잖아. 확대하면 조금 미세하게 되거든. 그럼 여기 500, 아니 500.
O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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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oh I, oh I, oh I, oh why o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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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